우리 옆 사람과 앞뒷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세상과 다른 삶을 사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성도라는 이 단어는 한자로 거룩할 성, 무리도를 합쳐가지고 성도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거룩한 무리가 성도라고 할 수 있죠. 그렇다면은 거룩하다라는 이 의미가 무엇일까? 이것은 구별된다는 뜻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지 않고 그들과 다른 삶을 사는 것, 그들과 구별된 삶을 사는 사람이 바로 성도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성도는 어떻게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성도는 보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말씀의 기드온은 미디안의 두 왕인 세바와 살문나를 쫓아서 갈골에 이릅니다. 이 갈골이란 곳은 요단강에서 약 한 150km 정도 떨어진 그 미디안의 본거지였습니다. 굉장히 멀리 떨어진 곳이죠. 근데 이렇게까지 기드온이 멀리 쫓아온 이유는 무엇이었냐면은 형제들에 대한 원수를 갚기 위한 거였어요. 그런 개인적인 복수심 때문에 그들을 따라왔던 겁니다. 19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가 이르되 그들은 내 형제들이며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니라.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만일 그들을 살렸더라면 나도 너희를 죽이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형제를 살렸다면은 내가 죽이지 않았을 텐데 죽였기 때문에 내가 너희를 따라와서 죽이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공적인 이유가 아니라 그런 사적인 이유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동원해서 원수를 갚았던 겁니다. 뿐만 아니라 기드온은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만 그 복수를 한 것이 아니라, 보복을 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동족인 이스라엘 사람에게도 복수를 합니다. 기드온은 갈골에서 이제 미디안 두 왕을 사로잡죠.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 어디를 들리냐면은 숙곳과 브니엘을 들립니다. 이 숙곳과 브니엘 들어보셨죠? 어저께 설교 때 말씀했었던 장소입니다. 이곳에서 어떤 일이 있었었죠?
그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이 이제 그 떡을 달라는 것에, 기드온이 떡을 달라는 것에 대해서 조롱을 하죠. 떡을 주지 않습니다. 그 조롱하는 것에 대해서 기드온이 나중에 내가 돌아올 때 너희들에게 이렇게 이렇게 복수를 하겠다라고 하면서 갑니다. 근데 그 복수를 오늘 이제 시작을 하는 거예요. 먼저 숙곳의 한 소년을 신문해서 장로 77명의 명단을 알아냅니다. 그리고 기드온이 예고했던 대로 들가시와 찔레로 숙곳의 장로들과 사람들을 징벌했어요. 그리고 브누엘의 망대를 헐어버리고 성읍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기드온은 사사기에서 동족을 죽인 첫 번째 사사가 되고 맙니다. 어떻게 보면은 자기의 민족을 구원하라고 세운 사사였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민족을 압제하는 사람으로 변하게 된 거예요. 그 이라크의 사담 후세인이라는 이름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걸프 전쟁의 중심에 있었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지탄을 받을 만한 행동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특별히 비난받는 것은 뭐냐면은 자국 사람들에게 전쟁에서도 쓰지 않는 화학무기를 사용해서 학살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신의 동족을 죽이는 것은 정말로 비난받는 그런 행동이죠. 근데 세상에서도 비난받는 행동을 기드온이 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보복은 성도가 해서는 안 될 행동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이 당한 만큼 보복을 합니다. 뭐 사소한 일에도 사소한 내가 것을 당했다 하더라도 그 이상으로 앙갚음하는 것이 바로 세상입니다. 올 3월에 노원구에서 세 모녀 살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원인이 뭐였는지 아시나요? 한 남자가 자신의 그 어떤 여성에게 자신의 교제 제안을 거절했다는 이유로 그 여성을 죽인 거예요. 그 여성뿐만 아니라 그 여성의 여동생도 또 어머니도 그 집에 찾아가가지고 살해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자존심을 상하게 했다라는 이유로 이런 행동을 했던 거예요. 기드온도 그 자신의 자존심을 상하게 했던 것에 대한 앙갚음으로 이러한 동족을 죽였던 일을 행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공의로 판단하시고 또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세상의 방식으로 보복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공의로운 심판을 행하시며 우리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기를 간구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들이 세상과 다른 첫 번째 모습입니다. 혹시라도 미워하는 누군가가 혹시 있습니까? 보복하고 싶은 상대가 있습니까? 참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과 다른 성도의 모습으로, 그들을 세상 사람들과 다른 그런 성도의 모습으로 그들을 사랑으로 감쌀 수 있는 안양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성도는 자신을 높이지 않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세상은 더 높고 화려하고 또 사람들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 자리를 얻고 싶어합니다. 이런 권력의 힘을 한번 맛보면 남을 짓밟고서라도 또 비열한 방법을 써서라도 그 자리에 앉으려고 하는 것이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근데 기드온도 이러한 권력의 맛을 보고 나니까 자신의 우월함을 나타내고 싶었습니다. 근데 그 우월함의 표시로 어떤 행동을 했었냐면은 자신의 아들 여델에게 미디안의 두 왕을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이게 어떤 의미죠? 그 미디안 두 왕보다 내가 훨씬 더 우월하다라는 표시예요. 왜냐하면 내가 직접 죽이는 것이 아니라 내 아들에게 그 왕을 죽이라고 한 행동이기 때문이죠. 근데 어떻게 하나요? 그 아들이 두려워가지고 사람을 죽일 수 없어서 두려워서 이제 가만히 있었어요. 결국에는 기드온이 직접 보복의 칼을 들어서 미디안 두 왕을 죽입니다. 그리고 그 두 왕을 죽이고 기드온이 그들이 탔던 그 낙타의 목에 있던 그 초승달 장식을 떼어서 가졌어요. 20절과 21절 말씀에 나오는 내용이죠. 근데 이 초승달 장식은 무엇이냐면은 고대 중동에서 왕들이 이제 지니고 다녔던 그 장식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달신 숭배에 사용됐던 우상이었어요. 우상에 사용됐던 거기 때문에 기드온은 이 장식을 갖는 것이 아니라 불태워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장식을 가졌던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내가 이 장식을 가지고 있으면, 멋지게 내가 달고 다니고 있으면 내가 다른 사람, 다른 나라의 왕을, 미디안의 왕을 내가 죽이고 이기고 승리하고 내가 이겼다라는 것을 표시하고 싶었던 겁니다. 은근히 자랑하고 싶었던 거예요.
뿐만 아니라 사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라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기드온은 마치 자신이 왕이 된 것처럼, 뿐만 아니라 자신의 형제들도 왕자처럼 행동했습니다. 오늘 말씀의 18절 말씀에 나오죠. 이에 그가 세바와 살문나에게 말하되 너희가 다볼에서 죽인 자들은 어떠한 사람들이더냐 하니 대답하되, 그러니까 사람들이 말하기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와 같아서 하나같이 왕자들의 모습과 같더라 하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세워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권력을 맛보니까 왕자처럼 행동했던 거예요. 왕처럼 행동했던 거예요. 그 권력에 대한 이러한 욕망은 그러한 그 인생을 잘못된 방향으로 몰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모습은 세상의 모습이지 성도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도는 어떤 모습을 보여야 될까요? 자신을 비워 죽기까지 낮추시고 복종하셨던 그 예수님을 본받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인 줄 믿습니다. 내 자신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을 본받는 모습, 예수님처럼 자기를 비워 정말 복종하기까지, 죽기까지 복종하신 그 예수님을 본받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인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을 인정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실 줄 믿습니다. 어떠한 성도의 어떤 성공의 궤도에 올랐을 때, 또한 어떤 권력의 자리에 올랐을 때, 또는 어떤 돈을 많이 벌었을 때, 이처럼 등등 내가 어떤 힘을 얻은 것 같이 느껴질 때, 그때 조심해야 됩니다. 자신을 높이려는 그런 교만이 들어오게 되면은 그 자리가 그 사람을 잡아먹어 버린다는 겁니다. 이처럼 교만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도는 항상 내가 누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해야 됩니다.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주기도문을 할 때 이렇게 고백하죠. 일용할 양식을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일용할 양식이 뭐죠? 매일 먹는 그 새끼의 양식이죠. 우리가 매일매일 먹는 그 어떻게 보면 사소한 것이지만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 주신 그 것들에 대해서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이다. 하나님께 나에게 입혀주시고 먹여주시기 때문에 내가 살아갑니다 라는 사소한 고백이면서 감사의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모든 삶 가운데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그 습관을 가져야지만 내 자신을 높이지 않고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살아가다 보면은 미운 사람이 한 명씩은 꼭 생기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내가 뭔가 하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에 대한 심판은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우리 모든 것이 잘 되는 것처럼 보일 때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겸손하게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하시고 높이실 줄 믿습니다. 이 두 가지를 실천함으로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우리 안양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 구별하여서 또 세우신 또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성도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성도로서 우리가 구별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과 똑같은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 다른 삶, 정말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주님의 사랑으로서 우리 이웃들을 감싸고 또 그들을 정말로 또한 안을 수 있는 그러한 사랑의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혹시라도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이들이 있다면은 하나님 그들에게 보복하지 않게 해주시옵시고 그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감쌀 때 또 그들 또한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또 보여줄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또한 더욱더 우리를 겸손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주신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고백을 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을 높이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겸손의 모습을 본받게 하여 주시어서 이 땅 가운데 더욱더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주님 앞에 드려진 손길이 귀한 손길이 있습니다. 또 건강 주시고 가정에 평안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 새벽에 깨어주셔서 다시 기도할 힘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 다니엘과 같이 하루 세 번 기도 생활할 수 있는 또 그런 또 환경과 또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렇게 고백하며 또 드린 귀한 예물이오니 그 손길 위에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또 믿음에 믿음을 더하여 주시어서 그 가정이 하나님께 기쁘게 쓰임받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삶, 또한 믿음의 삶, 또 기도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살아갑니다. 모든 삶 가운데 주님께서 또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또 코로나19가 하루속히 종식되게 하여 주시어서 또한 우리 모든 예배 생활과 또 신앙생활과 모든 것이 회복되는 역사하심이, 우리 삶이 회복되는 역사하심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병중에 있는 성도님 있습니다. 연약한 부위마다 주님 안수하여 주시어서 회복되는 역사하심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자녀들 있습니다. 후손들 있습니다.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들 앞길 가운데 비전 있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기쁘게 쓰임받는 자녀들, 후손들 되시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